우리가 생각하는 안전이란 첨단 실험 인프라를 통해 인증된 한 단계 진화한 기술력입니다. 한계를 뛰어넘는 도전을 가능케 할 세계적 규모의 국토교통 대형 실험시설은 모두의 행복을 위한 혁신적인 기술 발전의 디딤돌이 되겠습니다. 우리에게는 그 어떤 변수 앞에서도 허물어지지 않을 확고한 기준이 필요합니다. 극한 성능 실험센터는 충돌과 충격, 극지 환경 등의 극한 환경을 구현하여 국민의 안전과 직결된 시설물이 재난 재해 상황에 처했을 때 구조적으로 안전할 것인지 평가하고 대비하는 극한공학 분야의 기준이 될 것입니다. 현재 빠르게 변화하고 있는 기후 환경에 대비하기 위한 세계 최대 규모의 기후 환경 테크놀로지 시스템. 시간당 50mm의 강설과 150mm의 폭우, 영하 40도의 혹한에서 영상 80도의 폭염까지 각종 기후 환경을 구현하는 것은 물론 기후 변화로 인해 발생되는 다양한 문제들에 대처할 수 있는 기후환경실증센터는 급변하는 미래 기후에 대한 새로운 길잡이 역할을 해나갈 것입니다. 집에서만큼은 모두가 안전하고 편안할 수 있어야 합니다. 주택성능 연구개발센터에서는 주택과 주거 환경에 미치는 영향을 확인하기 위해 KS, ISO 규격에 따라 성능 검증을 합니다. 국제적인 수준의 통합주택 성능평가 실험시설로 주택하자 제로를 실현해 나가며 집에서 시작해 집으로 이어지는 국민의 안전과 행복을 연구합니다.
인류의 문명은 물길을 따라 발전해왔습니다. 국제융합수리시험센터는 물길을 활용하는 댐과 저수지 등이 보다 안전할 수 있도록 하천과 하구, 연안을 하나의 모형으로 동시 실험할 수 있는 동양 최대 규모의 수리 모형 실험 시설입니다. 국제융합수리실험센터는 국가수공학의 거점 기관으로서 안전한 사회 기반 시설 구축에 기여할 것입니다. 모든 경우의 수를 예측하고 대비할 수 있다면 우리의 세계는 얼마나 더 넓고 새로워질 수 있을까요? 도로주행 시뮬레이터 실험센터를 통해 우리는 도로교통 안전의 새로운 분석 환경을 제공하고자 합니다. 현실에서 맞닥뜨릴 수 있는 무수한 경우의 수가 구현된 가상현실 속에서 운전자와 차량, 도로의 정밀한 상호관계 분석 기술을 통해 우리는 한 단계 더 진보한 도로교통 기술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도로 위 그 어떤 상황에서도 안전이 우선일 수 있도록 약 21만 평, 축구장 65배 규모의 기상재현 도로실증센터는 기상 악천후 등 주행 중 악영향을 미치는 다양한 악조건에 대한 실증 실험을 통해 도로 이용자의 생명을 보호할 수 있는 도로교통 안전기술 개발이 가능한 세계적인 수준의 실험센터입니다. 세상을 바꾸는 질문, 생각을 바꾸는 행동. 여기에 삶을 변화시키는 가능성이 있습니다. 우리의 동행은 단지 진보된 기술이 아닌 인류를 위한 가치를 향합니다. 한계를 넘어 더 넓은 세상으로.